한 방송사 앞. 평소에는 한산한 광장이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전부 오늘 소개할 직업의 주인공을 보러 온 사람들인가요?
생활의 청양제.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엔돌핀을 주는 사람. 행복을 주는 능력자다.
무더운 날씨에도 긴 줄을 마다 않고 달려오게 하는 사람들. 바로 개그맨입니다. 많은 개그맨들이 리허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주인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에스비에스 공채 십 기 개그맨으로 데뷔해 신인상까지 수상한 강재준 씨.
개그맨은 자기가 아이디어를 직접 구상을 해서 짜서 이제 티비로 방송 매체로도 사람들을 웃길 수 있는 직업이고요. 아니면은 지금 제가 촬영하는 곳처럼 이 공연장 이런 곳에서 관객들을 이렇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희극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개그맨들은 청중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재치 있는 멘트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재미있는 상황을 설정하기도 하며 익살스러운 몸동작으로 웃음을 유발하기도 하죠.
리허설은 긴장은 안 되는데 네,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제일 웃기다는 생각으로 올라가야죠.
아, 젊은 친구들이 많이 먹으면서 게임을 또 즐기고 있습니다. 아, 재밌는 게임이었는데 하지만 그런 것은 이 게임들을 들고 있는 학생의 말이었습니다.
강재준 씨가 출연하는 코너의 리허설 차례입니다. 오늘 공연에서 실수가 없도록 동선과 무대 효과 등 모든 사항을 점검합니다.
어디서 미친놈이 미친놈 먹어 미친놈이래 미친놈아!
동료와 스태프들의 반응을 참고하기도 하고 제작진의 지적사항을 전달받아 마지막으로 개선할 점을 찾아냅니다. 리허설을 마치고 대기실로 향하는 길.
이러다가 푸드푸드 굴러.
리액션이나 이런 부분에서 감독님한테 좀 약간 지적을 받아서 예, 그런 부분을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개그맨들이 무대에서 내려온 후의 모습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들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끊임없이 재미 요소를 찾아냅니다.
근데 이거 못해. 코로 먹는 건 못하겠어.
식사 중에도 머릿속에는 온통 개그 생각뿐인 이 두 사람. 천생 개그맨이죠.
개그맨이 되려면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창의성이라고 생각해요. 아이디어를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본 모습을 캐치해서, 예, 자기 머릿속에서 상상의 나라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창의를 해서 그래서 대중들 앞에 그게 먹혔을 때 그게 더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관찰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옆에 이렇게 있다가 어? 저거 정말 웃긴데? 저 부분에서는 이렇게 내가 개그를 짜가지고 코너를 만들면 정말 재밌겠다 하는 그런 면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예, 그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최종 코너 검사가 있는 날입니다. 이미 현장에 와 있는 출연자들은 일주일 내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한 아이디어들을 쏟아냅니다. 여러분이 티비를 통해 보는 개그 프로그램의 코너들은 이렇게 제작진의 일 차 검사를 통과해야만 무대에 설 수 있답니다. 강재준 씨 팀이 검사를 받고 있네요. 강재준 씨는 요즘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라는 코너에서 빙의 개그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제작진의 반응이 좋아 보입니다. 강재준 씨와 팀원들도 그제야 얼굴에 미소가 비치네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찾고 무시하지 않도록 좀 더 공부도 많이 하고 어떤 연기적인 아이디어만 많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연기, 연기적으로 완성된 모습을 보게 되니까 사실 개그맨 굉장히 힘든 직업이고 어느 연예인보다 힘든 거니까 개인적으로 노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데뷔한 지 십 년이 훌쩍 넘는 선배 개그맨들도 경력이 많다는 이유로 연습을 게을리하진 않습니다.
개그 코미디를 좋아하고 내가 남을 웃기는 걸 즐기고 남이 웃을 때 내가 좀 행복해진다 이런 생각이 들면 아, 사실 자질이 모두 다 있는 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신이 있으면 어, 그, 그 개그를 봐주시는 분들도 재미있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될 수 있으면 많이 보고 배우는 거. 코미디 영화, 만화, 뭐 심지어 드라마나 영화의 재밌는 장면까지 놓치지 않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고 많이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녹화 무대에 올라가는 강재준 씨.
지금 여기 녹화한 지 한 팔 주가 지났는데도 아직도 긴장돼요. 네, 에스비에스 있을 때 긴장됐는데 여기도 만만치 않게 긴장되는 것 같아요.
개그맨은 무대에서 단 오 분의 공연을 위해 일주일을 준비합니다. 이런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개그맨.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야 할 것 같은데 개그맨이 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개그맨이 되려면은 어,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인 경우가 이제 공채 시험을 본다던가 아니면은 어, 공연장, 이렇게 대학로 공연장이나 아니면은 뭐 홍대 이런 공연장이 많아요. 그런데 들어가서 내공을 쌓아서 연기력이라든지 아이디어 그런 거를 많이 연마해서 예, 개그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그렇게 개그 코미디학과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가지고 있는 과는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설 교육 기관에 이렇게 훈련을 받아가지고 예, 연기력이나 아이디어 짜는 거 그렇게 연마를 해서 개그맨이 되는 경우도 이렇게 있어요.
이곳은 또 다른 개그맨들이 공연을 하는 공간입니다. 더 화려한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줄 그날을 위해 오늘의 충실한 이들.
온 국민을 웃기는 개그맨이 되고 싶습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보여준다라는 그런 개그우먼이 되고 싶어요.
어, 네 집 어디야? 어? 우리 땅이 이천 평이야, 이천 평. 우리 집 양평이야, 임마.
현재 활동하는 개그맨 중에는 공채 시험을 거쳐 방송사에 입사한 개그맨과 개그 극단에서 관객과 더 가까이 소통하는 개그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개그맨들이 앞으로 진출할 수 있는 분야와 전망은 과연 어떨까요?
요즘에는 사실은 뭐 공중파 방송뿐만이 아니라 여러 케이블이라든가 지역 방송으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개그맨 되시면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개그맨도 배우의, 어, 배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날은 또 이런 캐릭터 역할, 또 어떤 날은 또 뭐 악역이라든가 좀 뭐, 어, 뭐 조직 폭력배라든가 여러 가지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배우로서의 그런 연기자로서의 매력이 있는 그런 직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개그맨을 꿈꾸시는 분들 한번 도전하시면 평생 삶이 바뀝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정작 자신은 혹독한 연습과 창작의 고통으로 몰아넣는 이들. 이들이 있기에 우리는 고단한 삶을 잊고 잠시나마 마음껏 웃을 수 있습니다.
남에게 웃음을 주는 것에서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오 분의 공연을 위해 일주일 동안 준비하는 사람, 개그맨입니다. 개그맨은 방송이나 공연, 여러 행사에서 청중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즐거움을 줍니다. 개그맨이 되는데 특별한 자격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술고등학교나 대학의 연극영화과, 연기학과에서 연기를 전공하면 연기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그맨을 양성하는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개그맨이 되려면 공중파 삼 사에서 매년 실시하는 공채에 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송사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보통 일 차 실기시험, 이 차 자유연기, 삼 차 지정연기의 과정을 거쳐 공채 개그맨을 선발합니다. 방송사에 들어가지 않고 대학로 같은 곳에서 개그 공연을 하는 극단에 입단해 개그를 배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개그맨은 매주 개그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항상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내용과 신선한 웃음을 줘야 하기 때문에 창의력과 순발력은 개그맨에게 꼭 필요한 능력입니다. 개그맨은 지금까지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혀왔습니다. 콘서트 형식의 개그 프로그램이 방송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공연으로까지 이어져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개그 전문 채널과 더불어 개그 프로그램을 볼 수 있는 채널과 매체도 다양화되는 추세입니다. 개그의 끼가 꿈틀대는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의 재능을 펼칠 기회가 무한합니다. 지금 도전해보세요.